노후주택이 즐비한 성동구 송정동 일대의 도시재생 사업이 본격화합니다. 주민들의 휴식처인 송정제방을 중심으로 다양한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첫 소식 앵커 리포트입니다. 이천십사 년 주택 재건축 사업이 무산됐던 성동구 송정동 일대. 개발이 멈춘 뒤 노후된 주택은 늘어갔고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는 계속됐습니다. 이에 성동구는 재건축을 대신해 송정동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했고 시비를 지원받아 사업비 백억 원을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최근엔 송정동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이 서울시 심의를 통과하면서 내년부터 사업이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송정제방이 대표적인 그런 지역의 그 명소인데 주민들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제방으로 많이 이제 운동하러 오십니다. 그래서 봄에 골목길들이 바둑판처럼 이렇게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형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도시재생 사업엔 송정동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송정제방 활성화 방안이 담겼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산책로로 이용하고 있는 송정제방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조성됩니다. 주민들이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친환경 놀이터가 들어서고 경사형 진입로가 조성돼 접근성도 높일 계획입니다. 또 재개발 사업에 비해 도시재생 사업이 체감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많았던 만큼 노후주택 개선에 대한 지원책도 포함됐습니다. 먼저 준공된 지 이십 년 이상 된 노후주택은 수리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적용됩니다. 이와 함께 리모델링 활성화 방안도 나왔습니다. 지어진 지 십오 년 이상 된 주택을 리모델링할 경우 용적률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높여준다는 내용입니다.
좀 개별적으로 이제 뭐 건축물의 계단 이런 데 공간을 활용해서 불법으로 좀 지은 건물들에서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래도록 불법 건축물로 남아있는 문제점도 있고 해서 이런 구역 지정을 통해서 기존 용적률의 삼십 퍼센트 이내까지 좀 양성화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골목길 정비 사업과 도로변 상가 간판 개선 사업, 그리고 태양광 에너지 보급 사업 등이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송정동 도시재생 사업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진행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